재밌을 것 같은데요? 깨짐. 바닥으로 거의 다 내려왔어요. 거의 안 남았어요. 힘내! 나 누구 보고 얘기하니? 와, 진짜. 피 꺼짐. 내가 이 물처럼 물고 싶다, 진짜. 롤코 만들기가 이렇게 힘든 거였나요? 이렇게 힘든 거였으면 답변을 주시죠. 시청자님들. 이렇게 힘든 거가 맞으면 맞다고 얘기해 주시고, 아니면 아니라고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저는 정확한 답변을 뭐죠 이건? 뭐였는진 모르겠다만 일단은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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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였는 거는 맞네요. 응? 뭐였죠? 에이미는 혹시 띠아TV를 아시나요? 뜬금홍보긴 하지만 제가 띠아TV를 아주 아주 좋아하거든요. 띠아TV도 저와 같은 소속입니다. 띠아TV도 저와 같은 초등학교 소속이라고요. 이번엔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늘이 다 보이는 땅속 탐험. 에이미는 지금 현재로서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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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거든요. 뜬금 자기 자랑. 하지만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에이미한테 안 좋은 점이란 없겠죠? 아, 자, 에이미. 하늘이 다 보이는, 하늘이 다 보이는 땅속 탐험. <laughs> 그건 땅속 탐험 아닌 것 같아.
유후. 텍스처 팩을 깔았는데 말이 이렇게 보이네요. 응! 잘생겨 보여. 말이. 타기. 난 널 길들이겠어. 어? 한 번에 길들였네요. 뭐지? 항항항. 내나 너 필요 없어. 난 지금 롤코를 만들고 있었던 중이거든. 에이미 봤죠? 이런 에이미의 친화력. 근데 역시 롤코는 위에서 하는 게 제격이겠죠? 근데 이것도 막상 롤코다 보니까 좀 긴 게 재밌지 않을까요? 흐흐흐흐.
갑자기 조용해졌다. 아, 유튜브 찍는데 이렇게 조용하면 안 돼요. 나 뭐랬니? 내가 조용해졌었으면서. 와핫, 아핫. 짠. 에이미는 롤코를 이게 두 번째 짝이거든요. 두 번째 롤코인데 이게 이렇게 잘 만들어지네요. 어느 정도 노하우를 전수받다 보니까 마크 고수들을 분들한테 바로 저번에 나왔던 그 주한티비와 에이링님 그분들이 마크 고수들이거든요. 알고 보면 저보다 마크를 못하시는 것 주한님 이거 보고 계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번에도 댓글 하나 달아주셨던데 주한님. 주한티비 파이팅! 헤헤. 근데 주한님은 동영상을 하나도 안 올리셨던데 어떻게 된 일이죠? 하하, 올렸다고. 진짜로 저번에 그 동영상 안 찍고 있을 때요. 녹화 안 하고 있을 때 저거 분명히 유튜브 찍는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주인티비님, 주한님, 하하, what, 핫, 핫, 핫. 그럼 당신이 저보고 거짓말을? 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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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laughs> 내가 건든 게 건든 게 아니야. 이거 보고 계시다면 주한티비 정정 댓글을 달아주시옵소서. 알겠나요? 핫, 핫, 핫. 안 돼! 안 돼! 으아.
네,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아직까지는 이런 식이지만 이거 꽤 되게 힘들게 만든 거예요. 저희 얼마나 피와 땀이 섞인 결과물인지 당신들은 아시겠죠?